신라시대를 대표하는 문화재는 무엇입니까? 신라시대를 대표하는 문화재는 무엇입니까? 불국사, 다보탑, 석굴암입니다. 불국사, 다보탑, 석굴암입니다. 3.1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식 등에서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3.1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식 등에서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애국가입니다. 애국가입니다. 정치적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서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얻어 자신들의 의견이나 주장을 실현하고자 하는 단체는 무엇입니까? 정치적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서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얻어 자신들의 의견이나 주장을 실현하고자 하는 단체는 무엇입니까? 정당입니다. 정당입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단군 왕검입니다. 단군 왕검입니다.
국가 간의 외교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국가 간의 외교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외교부입니다. 외교부입니다. 층간소음 갈등이 났을 때 해결하기 위하여 무슨 재판으로 하나요? 층간소음 갈등이 났을 때 해결하기 위하여 무슨 재판으로 하나요? 민사재판입니다. 민사재판입니다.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입니다. 만원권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만원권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세종대왕입니다. 세종대왕입니다. 우리나라 정식 국호, 국명, 국가의 명칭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나라 정식 국호, 국명, 국가의 명칭은 뭐라고 합니까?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은 몇 계절이 있습니까? 순서대로 말해보세요. 한국은 몇 계절이 있습니까? 순서대로 말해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습니다. 월급과 같이 개인에게 소득이 생기면 국가에 내는 세금은 무엇입니까? 월급과 같이 개인에게 소득이 생기면 국가에 내는 세금은 무엇입니까? 소득세입니다. 소득세입니다. 생활에서 사용하는 동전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생활에서 사용하는 동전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10원, 50원, 100원, 500원입니다. 10원, 50원, 100원, 500원입니다. 모든 국민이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의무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모든 국민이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의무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교육의 의무입니다. 교육의 의무입니다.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은 무엇입니까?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은 무엇입니까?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하는 의무입니다. 이 의무는 무엇입니까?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하는 의무입니다. 이 의무는 무엇입니까? 국방의 의무입니다. 국방의 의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본인의 생활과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할 의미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본인의 생활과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할 의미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근로의 의무입니다. 근로의 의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 돈을 벌 만큼 일정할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 돈을 벌 만큼 일정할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납세의 의무입니다. 납세의 의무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를 말해보세요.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를 말해보세요.
국방의 의무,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입니다. 국방의 의무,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입니다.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 평등권입니다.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 평등권입니다.